여러분들은 니트 구매하실 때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있나요? 가격, 소재, 착용감? 저도 다른 건 몰라도 니트는 정말 신중하게 구매하는데요. 가격을 떠나서 오래 입을 수 있는 거, 이왕이면 소재도 좋고 착용감도 좋은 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니트 괜찮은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꼭 한 번쯤은 입게 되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되는데, 저도 요새 어떤 니트 구매할지 정말 많이 보다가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보던 것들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언제나처럼 편하게 시청할 수 있도록 SPA 브랜드, 국내 브랜드, 해외 브랜드 세 가지 기준으로 분류해봤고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SPA 브랜드 유니클로 램스울 크루넥 스웨터. 아주 얇은 램스울 실로 편직한 크루넥 스웨터입니다. 유니클로 니트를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니트 중 하나인데요. 베이직한 디자인과 레글런 소매, round neck으로 정말 딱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램스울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따뜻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물론 텍스처는 너무 부드럽다까지는 아니지만 안에 티셔츠 하나 입고 충분히 착용할 수 있을 정도이고, 대체적으로 차분한 구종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톤 다운된 하의와 매칭하면 전체 룩의 색조합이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가격도 유니클로답게 합리적이어서 언제 구매해도 손해보지 않을 제품입니다. 다음은 캐시미어 크루넥 스웨터 긴팔. 유니클로의 대표 니트 중 하나인 캐시미어 스웨터입니다. 일단 십오 종이라는 꽤 많은 컬러를 가지고 있고 캐시미어 백 퍼센트인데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 물론 최근에 좀 오른 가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은 유니클로 아니면 책정하기 힘든 가격이 아닐까 하네요. 캐시미어 백 퍼센트라서 부드러운 텍스처는 당연하고 얇고 가볍지만 따뜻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루즈한 실루엣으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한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SPA 브랜드 특성상 다양한 연령층과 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무난하게 입기 좋은 옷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인지 기장이 조금 길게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요즘은 크롭한 기장이 선호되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긴 기장이면 바지 안에 무심하게 툭 넣어서 입으면 크롭한 느낌도 가져가면서 스타일링도 완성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무탠다드 미니멀 크루넥 니트, 울 혼방 베이직 크루넥 니트입니다. 메리노 울이 오십 퍼센트나 혼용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착용 가능한데요. 일단 노멀 조직으로 편직돼서 베이직하지만 이십구 종의 엄청난 컬러 수와 가격도 무탠다드답게 합리적으로 나온 것 같고요. 어디에나 잘 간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네요. 왜 무탠다드에서 가장 많이 팔린 니트인지 알 것 같은데요. 모델 착용 이미지를 보시면 소매에 비해 기장이 조금 짧게 나왔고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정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모델 이미지처럼 딱 이쁘게 트렌디한 실루엣으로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코튼 리브드 크루넥 니트, 하찌 조직으로 편직된 크루넥 니트입니다. 기본 니트를 가지고 싶은데 너무 기본적인 외관을 가지고 있는 니트 말고 다른 디자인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처럼 기본이지만 좀 달라 보이는 조직감을 가진 니트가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조직감만 달라도 완전히 달라 보이는 게 바로 니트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제품은 코튼 백 퍼센트의 원사를 칠 게이지로 편직을 했고요. 코튼 원사 특성상 약간의 차가운 터치와 중량감을 느낄 수 있지만 울 원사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생각을 하신다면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칠 게이지 두께로 만들었기 때문에 오버한 실루엣 유지에 좋고 십삼 종의 컬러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가성비 있는 round neck 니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구매하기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코스 보일드 울 크루넥 스웨터, 알더블유에스 인증 울을 사용한 크루넥 스웨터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코스가 SPA 브랜드 중에서도 니트 품목에 강점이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차분한 색감과 고급스러운 텍스처, 톡톡한 원단감의 제품을 잘 만들어냅니다. 이 톡톡한 원단감이라는 걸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든데 밀도 높게 짜서 두껍지만 부드러운, 아무튼 만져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이 제품도 그런 원단감을 가지고 있고 기본이지만 코스에서 항상 잘하는 느낌의 제품이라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차분한 삼 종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서 코스 특유의 모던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버사이즈 알파카 블렌드 크루넥 스웨터. 멜란지 특유의 색감이 매력적인 알파카 스웨터입니다. 알파카와 울이 혼용된 제품이며 알파카 특유의 hairy한 텍스처를 조금은 눌러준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 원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따뜻하게 착용 가능하고요. 오버사이즈 핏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깔끔하고 트렌디하게 매칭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되네요. 특히 블루와 브라운 계열로 구성되어 있는 이 멜란지 색감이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 제품의 구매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버사이즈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슬림한 팬츠보다는 넉넉한 와이드 핏 팬츠와 매칭하고 트레이너와 보다는 플랫한 스니커즈나 로퍼를 신어서 깔끔하고 차분한 착장으로 코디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국내 브랜드 제품들을 준비했고요. 국내 브랜드 중에서 니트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제이리움 캐시미어 에센셜 블렌드 라운드넥 가디건. 내 몽골산 프리미엄 캐시미어 삼십 퍼센트, 메리노 울 칠십 퍼센트의 혼용률을 가진 블렌드 제품이고 round neck 라인을 가진 가디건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남성복에서 round neck 가디건은 잘 보이지 않았던 품목인데 이젠 스테디셀러로 자리매김한 것 같네요. 제 개인적으로 round neck 가디건은 풀오버의 느낌으로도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브이넥 가디건이 지겹거나 올드한 느낌이 든다고 생각되면 이렇게 세련된 느낌의 round neck 가디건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 구매 가능한 컬러는 네 개이고 정 사이즈로 나온 제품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캐시미어 에센셜 블렌드 터틀넥. 다른 니트는 몰라도 적어도 이 정도 두께감의 터틀넥 니트나 모크넥 니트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고집이 있는데요. 너무 oversizing 되지 않은 실루엣, 그리고 정말 질이 좋거나 누구나 인정할 만한 헤리티지가 있거나 이런 조건을 충족하는 니트를 오래전부터 가지고 싶었는데요. 어쩌면 이 제품은 저의 고집을 꺾어줄지도 모르겠습니다. 원사는 앞서 소개한 제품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미 질적인 부분에서는 충족을 했고, 제이리움이 니트로는 국내에서 잔뼈가 굵은 브랜드이고 사이즈감마저 오버한 실루엣이 아니라서 착용하면 특유의 고급스럽고 지적인 이미지가 묻어나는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아이템 하나면 겨울에 두고두고 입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더니트컴퍼니 파인 캐시미어 백 크루넥 니트. 국내 니트 브랜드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더 니트 컴퍼니의 캐시미어 백 퍼센트 니트입니다. 이미 저번 시즌부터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요. SPA 브랜드도 아니고 그것도 국내 브랜드에서 무려 캐시미어 백 퍼센트의 니트를 유니클로와 동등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건 이 제품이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정도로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심지어 유니클로와 다르게 핏은 좀 더 트렌디한 핏입니다. 취향에만 맞으신다면 좋은 대안이 될 제품으로 보이고요. 아무래도 작년부터 팔던 제품이라서 그런지 일부 인기 있는 사이즈는 이미 품절된 상태이니까 더 늦기 전에 확인해 보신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파인 캐시미어 백 모크넥 니트. 앞전에 제이리움 제품 중에 모크넥 제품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더 니트 컴퍼니의 떡하니 모크넥이 있어서 바로 소개합니다. 심지어 이 제품은 캐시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혼용률에 있어서는 좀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될 수 있겠는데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좋은 질과 적당한 사이즈의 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유의 고급스러운 무드가 잘 느껴집니다. 이런 류의 니트는 와이드한 팬츠보다는 스트레이트 핏처럼 정숙하고 깔끔한 착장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되네요. 다음은 우마뭉의 울 캐시미어 투웨이 가디건. 삼십 년간 니트만을 고집해온 아틀리에에서 런칭한 니트 브랜드입니다. 깔끔하고 포근한 이미지와 최근 genderless한 키워드와 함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캐시미어 삼십, 울 칠십의 비율을 가져서 가볍고 따뜻하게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round neck 가디건 형태를 가지고 있고 브랜드 네이밍이 새겨져 있는 자개 단추를 사용했고요. 제품 하단에 브랜드 로고가 형상화된 메탈 팁으로 엣지 있는 포인트를 줬고, 특이한 점은 소매 끝에 블레이저 자켓처럼 리얼 버튼 디테일이 가미되어 있어서 on off가 가능한데 이 디테일로 좀 더 감각적인 연출이 가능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삼 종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히 레드 컬러가 이번 시즌 포인트 컬러로서 그날 착장에 힘을 주기에 좋을 것 같고, 비비드한 레드가 아니라 딥한 레드의 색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돼서 개인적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울 캐시미어 투웨이 터틀넥 풀오버. 흔한 듯 흔하지 않은 디자인의 버튼 터틀넥 니트입니다. 버튼으로 on off가 가능해서 터틀넥 또는 카라티처럼 변주를 주기에 좋은 아이템이라서 일석이조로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나 있을 법한 디자인이지만 또 막상 찾아보면 잘 없는 디자인이라서 추천드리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 확실히 genderless한 브랜드라서 그런지 남녀 구분 없이 착용하기 좋아 보이고, 바지로 슬랙스를 입고 로퍼나 플랫한 스니커즈에 매칭하면 세미 포멀한 컨셉으로 고급스럽게 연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웃스탠딩 램스울 피셔맨 가디건. 빈티지 fisherman 니트의 고증을 현대적으로 살려낸 가디건입니다. 밑단 부분의 two pocket으로 실용성을 높이고 소매끝 핑거 디테일로 고증을 살렸는데요. 특히 오리지널을 계승한 밑단의 립과 암홀 부분의 패턴이 인상적이네요. 램스울 혼방 원사로 여유로운 사이즈로 제작되어서 따뜻하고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고, 특히 밀리터리 룩이나 workwear look의 컨셉을 살려 매칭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평소 잉글랜드산 오리지널 니트 브랜드 제품의 가격대가 진입이 어려우셨던 분들께 가성비 있는 대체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다음은 퓨어 울 홀가먼트 니트. 오리지널 knitting 방식을 계승해서 옆선 솔기가 없이 깔끔한 실루엣이 특징인 whole garment 니트입니다. 개인적으로 whole garment보다 더 눈에 띄는 것은 넥의 립과 원단의 터치인데요. 넥의 립이 모크넥까지는 아니지만 목 라인은 살짝 타고 올라와서 좀 더 따뜻하게 착용 가능하고, 브러쉬 가공으로 shaggy dog 스타일의 향취를 느낄 수 있는 울 백 퍼센트 원단 터치가 매력적인데요. 오 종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브러쉬 가공이 터치뿐만 아니라 색감도 더욱 풍성하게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 매력을 알아보시는 분들께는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단독으로 입어도 좋고 셔츠 위에 레이어드하는 방식으로 착용해도 매력적인 제품이고, fatigue 팬츠나 chino 팬츠, 데님이나 코듀로이 팬츠 등 장르 컨셉의 착장뿐만 아니라 캐주얼 착장 그 어디에도 잘 맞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와기 브이넥 니트. 건축적 tailoring이라는 철학으로 담백하지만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하고 있는 와기의 브이넥 니트입니다. 사소한 부분부터 신경 쓴다는 브랜드 철학에 맞게 최상급 superfine 메리노 울 백 퍼센트 원사를 사용했고 베이직한 브이넥이지만 범용성을 놓치지 않은 실루엣을 가진 제품인데요. 최근에 semi-formal한 착장의 흐름을 탄 건지 브이넥이 좀 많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흰 티에 레이어드에도 좋고 단품으로 착용하기도 좋아 보여서 손이 많이 갈 듯합니다. 학생, 직장인, 프리랜서나 직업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에센셜한 아이템이라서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여러 스타일링에 도움이 될 것 같고 니트에 슬랙스, 더비 딱 이렇게만 코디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네요. 다음은 아키텍트 가디건. 브이넥 니트와 동일한 최상급 superfine 메리노 울 원사를 사용한 가디건입니다. 이 제품 역시 기본적인 디자인을 가진 가디건이지만 그렇기에 어디에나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인데요. 현재 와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같은 색감을 가진 니트 위에 가디건을 레이어드한 착장이 요새 많이 보이기도 하고 감각적인 스타일링이라고 느껴져서 저도 꼭 도전해보고 싶은 스타일링입니다. 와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꼭 같은 색감이 아니어도 tone on tone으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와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점잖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가 브랜드 철학과 잘 어울려서 관심이 가는 브랜드라고 생각되어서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해외 브랜드 제품들을 준비했고요.
하울린, 벌스 오브 더 쿨, 스코틀랜드 니트웨어를 지향하는 브랜드 중에서 조금 트렌디한 맛을 가지고 있는 하울린의 신상 니트입니다.